남자의 심리를 잘 알아두면 연애가 훨씬 쉬워집니다. 남녀 사이는 대부분 남자가 먼저 다가가는 형태이며 많은 여성들이 남자가 적극적으로 다가와 주길 바랍니다. 그로 인해 남녀 모두 연애 경험이 많지 않을 시기에 나타나는 주요 특징은 여자가 부담스러워하든 말든 주변 환경에 어떤 역경이 있든 말든 남자가 무작정 돌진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입니다. 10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가 없다 라는 식으로 초반에 전력 질주하고 사귀고 난 뒤에는 전력 질주를 계속 유지할 수는 없기에 남자 스스로 지쳐버리거나 여자를 실망시키고 차이는 모습은 실제로도 정말 흔히 볼 수 있는 모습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남녀는 연애 경험이 쌓이지만 특이한 현상 하나가 나타납니다. 여자는 연애 경험이 적었을 때 느꼈던 자신에게 다가왔던 남자들의 적극성이 상, 중, 하셋 중에 상이었다면 시간이 지날수록 자신에게 다가오는 남자들의 적극성은 하 쪽으로 점점 떨어집니다. 물론 적극적인 남자는 다른 여자가 다채가서 일 수도 있고 여자 본인의 외모가 스스로 생각했을 때 최전성기는 지났기 때문일 수도 있지만 좀 더 비중 있게 살펴봐야 할 점은 남자들의 연애 경험입니다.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자면 연애 경험 적을 때는 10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는 식으로 무작정 돌진했었다면 연애 경험이 많아질수록 찍어보는 횟수가 3번, 2번, 1번으로 점점 줄어들고 심지어 찍어볼 필요도 없이 몇 마디 대화만 나눠봐도 안 되겠다 싶거나 밀당을 하려 든다는 판단이 들면 이성의 범위에서 제외합니다. 연애도 안 될 여자에게 시간과 에너지를 쓸 이유가 없고 밀당이라는 것도 좋게 보면 매력을 높이는 것이지만 한편으로는 주도권을 잡거나 우위를 점하기 위해 사용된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마음 편한 연애를 하고 싶은 남자에게는 그마저도 지치는 것입니다. 남자는 연애 경험이 많아질수록 찍어보는 횟수를 점점 줄이는데 여자는 남자가 계속 옛날처럼 적극적으로 다가와주길 바라고 진짜 좋아한다면, 정말 사랑한다면 자신이 거절해도 남자가 적극적으로 다가와야 진짜 좋아하는 것이라는 생각을 하며 다가오는 남자도 흘려보냅니다. 흘려보낸 뒤에는 다시 다가와 주길 바라며 아쉬워합니다. 그러다 정말 오랫동안 다가오는 남자가 전혀 없는 시점이 생깁니다. 그때가 되면 마음이 조급해지고 마음이 조급해지다 보니 남자를 잘 살피지 않게 되어 일단 자신에게 다가오는 남자와 사귀게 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남자의 이상한 면이 보이기 시작하고 실망감만 커집니다. 이러한 형태는 실제로 정말 흔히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만약 반복적으로 연애 자체가 시작조차 잘 안되거나 반복적으로 이상한 남자를 만나서 마음의 상처를 받는다면 스스로의 연애 방식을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애는 스스로를 바꿔가는 과정이며 스스로를 바꿨을 때 자신의 연애도 발전하게 된다는 것을 이해한다면 행복한 연애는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